여러분, 중국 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르시나요? 세계 사 대 문명 황하, 그 유명한 만리장성, 아니면 설마 한국 선거 조작을 믿으시나요? 아니죠. 바로 어마어마한 역사 아니겠어요? 수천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중국은 정말 놀라운 이야기들로 가득합니다. 솔직히 수천 년 동안 쌓인 이야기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 중에서도 특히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미스터리의 보고라고 할 수 있죠. 고대 중국의 신비로운 유적지와 숨겨진 장소들, 그리고 그 속에 담긴 비밀들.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이 미스터리 중에서도 아주 특별한 겁니다. 바로 유에프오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그것도 무려 고대 중국 시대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유에프오 이야기라고 합니다. 고대 문헌 속에 숨겨진 외계 문명의 흔적을 찾아 떠나봅시다. 고대 중국의 문헌에는 하늘에서 이상한 빛이나 물체가 나타났다는 기록이 종종 등장합니다. 예를 들어 산해경이라는 고대 지리서에는 하늘에서 빛나는 구체가 나타나 땅으로 내려왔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또한 사기와 한서 같은 역사서에도 하늘에서 불덩어리가 떨어졌다거나 빛나는 원반이 나타났다는 기록이 발견됩니다. 정말 신기하게도 고대 중국의 오래된 책들을 보면 하늘에서 이상한 물체를 봤다는 기록이 곳곳에서 발견된다고 합니다. 얼마나 신기한지 타임머신 타고 가서 직접 확인하고 싶을 정도라니까요. 특히 송나라 시대의 학자 심갈이 쓴 몽계필담에는 밤하늘에 커다란 빛나는 구체가 나타나 움직이다가 사라졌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는 현대의 유포 목격담과 매우 유사한데요. 고대인들이 이 현상을 어떻게 해석했을지 궁금하지 않나요? 여러분, 중국 하면 떠오르는 인물, 황제. 그런데 이 황제가 외계인과 만났다는 전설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정말 상상도 못한 일인데 말이죠. 중국 신화 속에는 황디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그는 중국 문명의 시조로 여겨지는 인물인데요. 흥미롭게도 황제에 대한 전설에는 하늘에서 내려온 용 같은 생물이나 빛나는 수레를 타고 다녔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일부 학자들은 이 이야기를 외계인의 방문과 연결짓기도 합니다. 황제가 외계 문명과 접촉했고 그로부터 고대 중국의 기술과 지식을 전수받았다는 설도 있죠. 물론 이는 단순한 상상일 수도 있지만 고대인들이 남긴 기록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럴듯한 점들이 많습니다. 실크로드 하면 딱 떠오르는 곳, 둔황. 이 둔황에 있는 벽화 중에는 마치 현대의 유에프오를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그림이 있다고 합니다. 정말 미스터리하지 않나요? 중국 간수성에 위치한 둔황은 고대 실크로드의 요충지로 수많은 벽화와 유적이 남아있는 곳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주목받는 것은 둔황의 유에프오 벽화입니다. 이 벽화에는 하늘을 나는 이상한 물체와 그 주변을 둘러싼 인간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 벽화는 현대의 유에프오와 매우 흡사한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고대인들이 이 그림을 통해 무엇을 표현하려 했을까요? 단순한 상상일까요? 아니면 실제로 목격한 것을 기록한 것일까요?
다섯 번째 이야기는 바로 삼성퇴 유적의 신비로운 유물입니다. 여러분, 삼성퇴 유적하면 뭔가 딱 떠오르는 게 있으신가요? 바로 고대 촉나라의 유적지죠. 이곳에서 발굴된 유물 중에는 당시 기술로는 도저히 만들 수 없는 유물들이 있다고 합니다. 정말 외계인의 기술이었던 걸까요? 여섯 번째 이야기는 고대 중국의 천문 기록과 유에프오입니다. 고대 중국 사람들은 하늘을 보는 걸 정말 좋아했나 봐요. 그들은 하늘의 변화를 꼼꼼하게 기록해 놨는데 그 기록 중 일부가 유에프오 목격담과 너무나도 유사해서 놀라움을 자아낸다고 합니다. 마치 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처럼 말이죠. 그들은 별의 움직임뿐만 아니라 이상한 빛과 물체들도 기록했어요. 이런 기록들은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유에프오는 그 옛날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현대 중국에서도 유에프오를 봤다는 사람들이 끊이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유에프오를 봤다는 분 계신가요? 여덟 번째 이야기는 중국의 유에프오 연구 현황입니다. 중국은 유에프오를 그저 재밌는 이야기거리로 생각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국가에서 직접 나서서 유에프오 현상을 연구하고 기록하고 있다니 정말 대단하죠. 심지어 우리나라의 카이스트 같은 곳인 중국과학원에서도 유에프오와 관련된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고대 중국 사람들은 정말 외계 문명을 만났던 걸까요? 아니면 그저 상상 속에서 만들어낸 이야기일까요? 마치 전설의 고향처럼 말이죠. 이 질문은 아직도 많은 사람들의 궁금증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고대 중국의 유에프오 미스터리, 이 미스터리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연구와 토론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고대 중국의 유에프오 미스터리 속으로 시간여행 떠나봤는데 어떠셨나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고대 문명 속에 숨겨진 비밀들이 이렇게 많다니 정말 흥미롭습니다. 혹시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외계인들이 우리 역사 속에 흔적을 남긴 건 아닐까요? 고대 중국의 하늘을 바라보며 상상해보세요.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고 더 많은 미스터리와 흥미로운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놀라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기대 많이 해주세요.